엑스박스 파트너 프리뷰 영상이 업로드 됐습니다. 엑박이 투자하고 있는 몇몇 게임들의 새로운 트레일러 그리고 플랫폼과 출시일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공개됐죠. 어떤 게임들이 있었는지 빠르게 봅시다. 툼레이더의 라라 크로프트, 언차티드 시리즈의 클로의 뒤를 이을 새로운 탐험가가 탄생됩니다. 언노운 나인 어웨이크닝. 반다이 남코 산하의 리플렉트에서 제작되고 있는 이 게임은 중동을 배경으로 진행되는 내러티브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액션이랑 어드벤처는 아는데 내러티브 장르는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저도 몰라서 찾아봤어요. 쉽게 얘기하면 스토리, 조금 복잡하게 말하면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따라서 내러티브 액션 어드벤처 장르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방식을 바탕으로 서사가 깔려있는 이야기를 인상적으로 전달하는 게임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게임의 주인공 하루나는 신비한 차원의 힘인 심층을 활용하여 권능을 쓸 수 있는 자로서 윤년회라는 비밀 조직의 분파이자 심층을 활용하여 인류 역사를 바꾸려는 승천자들의 표적이 되죠. 주인공은 이 세계 속 중요한 심층을 통해 적들과의 전투를 펼치게 되는데 이게 꽤 재밌습니다. 심층을 활용해서 그림자 속에 숨거나 아니면 적들에게 빙의해서 움직임을 강제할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아군을 공격하게 하거나 폭발물을 스스로 터뜨리게 해서 자폭하는 형태로 말이죠. 그 밖에도 총알을 맞고 기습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전투에 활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이런 스타일의 게임은 장단점이 확실하죠. 이전에 보기 힘든 독특한 방식으로 전투를 전개할 수 있지만 호쾌한 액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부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단점을 서사를 풀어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해결하는 것 같아서 궁금하긴 하네요. 언노운 나인 어웨이크닝은 이천이십사 년 여름 피씨와 콘솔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뭐랄까 플래그테일이나 베니셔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거든요. 한글화도 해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패스. 저는 요새 그냥 다 때려 부시는 게임들이 좋더라고요. 힘 있는 자와 없는 자가 구분되어진 도시, 모종의 이유로 적대적 사이가 된 마녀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도전이 시작됩니다. 슬레이트 오브 핸드. 이 게임의 장르는 삼 인칭 잠입 액션 게임입니다. 제가 환장하는 장르죠. 그런데 장르의 단어 하나가 더 붙어 있습니다. 덱 빌딩. 여러분은 덱에서 카드를 뽑을 수 있고 뽑은 카드로 여러가지 능력들을 사용할 수 있죠. 은신, 정찰, 순간이동, 함정 설치 등등 다양한 능력들이 포함된 저주받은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 덱은 여러분들이 직접 짤 수가 있고 여러분만의 덱을 이용해서 잠입 액션을 하는 게임이에요. 하스스톤이나 슬레이 더 스파이어처럼 덱을 짜는 능력들은 물론이고 히트맨이나 어쌔신 크리드처럼 잠입하는 것도 중요해 보이죠. 유추를 해보자면 삼 인칭 시점으로 적들에게 들키지 않는 스텔스 플레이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짜온 카드 덱에서 스킬들을 하나씩 꺼내 사용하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로그라이크 형식이면 좋을 것 같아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새로운 카드를 수집하고 카드 두세 개씩 합쳐서 특수 능력들을 펼치고 특수 카드들은 각 스테이지마다 쿨 타임이 존재하는 거죠. 트레일러 영상에서 보여줬었던 그래픽은 실사풍보다는 카툰 그래픽에 가까웠기 때문에 볼륨이 큰 triple A급 게임은 아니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슬레이트 오브 핸드는 피씨 및 콘솔로 출시될 예정이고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 데이 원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슬더스를 진짜 재밌게 한 입장으로서 저도 이거 찍먹 정도는 해볼 것 같아요. 또 게임 패스잖아요. 독특한 장르여서 취향만 맞으면 오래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취향이 맞을 것 같아요. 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생존 게임은 대부분 멀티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자원 수집하고 집 짓고 탐험까지 하려면 혼자서는 힘들기 때문이죠. 근데 저 같은 친업지는 차라리 에이아이가 편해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디 얼터스. 여러분은 외계 행성에 불시착한 광부 얀 돌스키가 되어 이 땅에 살아남아야 합니다. 불시착한 행성은 끊임없이 불타는 태양 근처에 있기에 일출을 피해 계속해서 기지를 이동시켜줘야 하죠. 해야 할 일은 너무나도 많지만 몸은 하나라서 걱정이었던 주인공은 생각보다 단순하게 해결책을 찾습니다. 행성에 존재하는 신비한 광물 라피듐과 베이스 캠프에 있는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분신 디 얼터스를 창조하는 거죠. 하지만 독특하게도 여러분은 나의 분신 디 얼터스의 주인이 아니에요. 이들은 독립적인 존재로서 여러분이 과거에 다른 행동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의 결과물들이죠. 예를 들어 그때 고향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혹은 대학을 중퇴하지 않았더라면 하는 선택의 기로에서 다른 선택을 했을 때의 결과물들이 여러분이 창조한 디 얼터스가 되는 겁니다. 독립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각각의 지식과 기술, 성격과 욕망 모든 게 다르죠. 따라서 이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업무를 분할하고 끊임없이 생존해 나가야 하는 에스에프 생존 게임 디 얼터스. 게임은 이천이십사 년 피씨와 콘솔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게임의 제작사가 십일 비트 스튜디오예요. 디스 워 오브 마인과 프로스트 펑크를 제작한 회사죠. 두 게임 모두 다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고자 하는 노력, 그리고 그로 인해 딜레마에 빠지게 만드는 선택들. 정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의 게임들을 많이 제작했기 때문에 이번도 역시나 기대해보겠습니다. 쓰리엔으로 묶여서 저 같은 게임 정보 유튜버들에게 톡톡한 조회수를 가져다주는 게임사 넥슨의 효자 게임 던전앤파이터즈. 그 던파 아이피로 개발 중인 콘솔 게임이 있습니다. 퍼스트 버서커 카잔. 던파의 세계관에서 약 팔백 년 전 광룡 히스마의 침공으로 위험에 빠진 펠로스 제국. 여러분은 제국의 대장군 카잔 그리고 대마법사 오즈의 이야기에 함께합니다. 이번 트레일러 영상에서는 게임의 전투에 대한 디테일을 볼 수가 있었어요. 게임은 액션 알피지 장르의 소울라이크로 전투 영상을 보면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죠. 패링은 기본이고 타이밍에 맞춰 회피하거나 스킬을 던져 멀리 있는 적을 맞추거나 공중에 기습해 상대를 즉살하는 시스템도 있어 보입니다. 이외에도 여러 부분에서 다크소울이나 엘든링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들이 몇몇 있었어요. 더불어 던전앤파이터에서 볼 수 있었던 처형이나 버스터 어택도 있습니다. 베타 테스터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캐릭터의 스킬 트리도 따로 있는 것 같고 배경은 실사풍의 쓰리디지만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던파 유저들에게 익숙한 카툰 그래픽이라고 해요. 더불어 지난달에 진행된 그룹 테스트에서 호평을 받았다는 기사들이 많습니다. 던파를 재밌게 하신 분들이라면 혹은 소울라이크 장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관심 가지실 것 같네요. 퍼스트 버서커 카잔은 피씨와 콘솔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 빈딕투스, 그리고 퍼스트 버서커까지. 이 정도면 넥슨은 이제 쓰리엔 묶음에서 이렇게 빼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최근에 이제 메이플이 있었구나. 아, 어. 그래도 이제 최근에 콘솔 게임도 많이 만들어주고 어. 근데 메이플이 좀 크긴 했어요. 근데 어, 어쨌든 저쨌든 콘솔 게임 많이 만들어준 넥슨, 아 좋아요. 최고야. 칭찬해. Good! 화이팅!
어느 날 갑자기 지구에는 유래를 알 수 없는 혹독한 빙하기가 찾아오고 살아남은 인류는 어떻게든 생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최선이 설령 도덕적으로 지탄받을 행동이라도 말이죠. 프로스트 펑크 투. 도시경영 시뮬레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일 편을 안 해보신 분들은 드물 겁니다. 이 게임은 거대한 난로를 마을 중앙에 세우고 그걸 기점으로 도시를 발전시켜가며 한정된 자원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면서 마을 주민의 생존을 도모하는 게임이죠. 살아남기 위해서 부족한 식량에 톱밥을 섞거나 아동의 노동력을 착취하거나 체제에 반기를 드는 자들 모두 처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많지 않습니다. 애초에 희망이 없는 디스토피아적 세계관이니까요. 혹시라도 안 해보신 분들은 프로스트 펑크 원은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 이때부터 삼십 년 후의 배경으로 하는 프로스트 펑크 투에 대한 트레일러 영상이 이번에 공개됐죠. 이번 이 편은 그래도 조금은 따스해진 지구에서 석탄이 아닌 석유를 둘러싸고 다양한 세력들 간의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는 수백 명이 아닌 수천 명 혹은 수만 명까지 발전할 수 있는 도시를 기점으로 세력을 확장하기 위한 여러분의 도시 경영 능력이 필요한 때가 됐죠. 일 편과 마찬가지로 이번 이 편도 딜레마에 빠지게 만드는 선택지가 가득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집 없는 부랑아들에게 강제로 노역을 시키거나 시위대의 계엄령을 선포하여 군사독재 체제로 전환할 수도 있죠. 지구는 조금 따스해졌을지 몰라도 인류 집단의 생존과 광기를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조금 차가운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도시 경영 시뮬레이션. 프로스트 펑크 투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피씨와 콘솔로 출시됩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데이 원으로도 즐기실 수 있죠. 블랙 앤 화이트 투, 뭐 심시티, 시티즈 여러가지 도시 경영 게임을 해봤지만 저는 프로스트펑크가 진짜 최고였어요. 게다가 이번에 도시 사이즈가 전보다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무한히 커지는 도시 경영은 불가능에 가까웠었던 일 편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즉 게임 플레이 시간이 무한히 길어질 수 있다는 얘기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많은 게임 중에 유일하게 예약 구매할 것 같은 게임입니다. 프로스트펑크 투 일 편만큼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개 게임이 제가 이번 엑박 프리뷰 영상에서 가장 기대했었던 어 이건 좀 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든 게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취향이 안 맞는 게임들도 있겠죠. 이야기도 안 하고 넘어가면 아쉬우니까 간단하게 포인트만 짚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메인 소개 넣을까 고민했지만 뺀 게임이 있습니다. 크툴루 신화를 기반으로 제작된 서바이벌 호러 게임 더 싱킹시티 투. 압도적인 크툴루 신화에 흥미가 있는 한 사람으로서 매력적인 콘텐츠긴 해요. 하지만 기대되지 않는 이유는 일 편이 좀 실망적이었기 때문이죠. 그래도 이번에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기반으로 좀 더 끔찍한 크툴루 세계관을 만나볼 수 있다곤 하는데, 근데 이 게임은 그래픽이 문제가 아니라 버그, 최적화, 게임의 순수 재미 요런 게 문제라서 좀 걱정되긴 하네요. 에프피에스 그리고 알피지 여기에 호러 장르까지 섞은 게임이 출시됩니다. 스토커 레전드 오브 존 트릴로지. 피씨 버전만 있었던 스토커 시리즈를 콘솔로 이식한 버전입니다. 한국어 자막도 지원한다고 해요. 직접 플레이해보진 않았는데 메트로 시리즈의 느낌이 좀 날 것 같아요. 갑자기 트릴로지를 출시하는 이유는 아마도 스토커 투가 구월 오일로 출시를 확정지었기 때문이겠죠. 스토커 시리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무라이를 시대 배경으로 하는 디펜스 게임이 있습니다. 쿠니츠가미.
낮과 밤이 한 사이클이 되어서 낮에는 마을을 정화하면서 동료들을 모아 방어선을 구축하고 밤에는 몰려드는 요괴들과 맞서 싸우면서 저주받은 마을 카게레를 지켜야 하죠. 정신없이 몰려드는 적들을 격퇴하고 나면 다시 낮과 밤의 사이클이 반복됩니다. 볼륨이 큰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전투가 꽤 재밌을 것도 같아요. 엑박 게임 패스 데이 원이라고 하니까 저도 찍먹 정도는 해보겠습니다. 게임 업계의 한 획을 그은 시리즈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 익스펜션 패스가 발매됩니다. 페르소나 쓰리 엔딩 이후의 이야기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본편을 포함한 일종의 디엘씨 합본인데 페르소나 쓰리를 재밌게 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페르소나, 뭐 파이널 판타지 이런 게임들은 취향에 안 맞아가지고 좀 아쉽네요. 파이널 판타지 십사 온라인 역시 이번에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삼월 이십일일에 엑스박스 콘솔로 출시된다고 하고요. 엑박 게임 패스 얼티메이트 유저는 스타터 에디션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글로벌 버전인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비라는 외계 행성의 외계 생물들과 함께 탐험하는 게임 크리처스 오브 이비. 행성의 전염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주인공 비게의 여정을 담았습니다. 독특한 게 외계 생명체들과 전투하는 게 아니라 전염병에 걸린 얘네들을 치유해주고 환경 문제를 극복하는 게임이라고 해요. 뭐랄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경험상 메시지 전달에 치중된 게임은 다 재미없었어요. 그래도 엑박 게임 패스 데이 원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어릴 때는 서든어택이었고 제 다음 세대는 마인크래프트, 요즘은 로블록스라고 하더라고요. 이천십 년도 이후에 태어난 세대들이 좋아하는 게임 로블록스가 호러 영화 처키와 콜라보를 했습니다. 로블록스 그리프빌 콜라보 처키. 처키와 생존자로 나눠서 진행되는 피브이피 게임이라고 합니다. 데바데, 뭐 제오인격 이런 방식의 게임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애들이 처키를 아나요? 나도, 나도 잘 모르는데. 어김없이 레이싱 게임이 포함됐습니다. 몬스터잼 쇼다운. 실제는 엔터테인먼트 경기 몬스터 트럭 잼을 모티브로 삼은 게임으로 사람 키만한 바퀴를 달고 있는 트럭으로 오프로드 레이싱을 즐기는 게임입니다. 게임 패스 없고요. 한글화도 예정이 없습니다. 저도 안 할 겁니다. 아프리카를 배경으로 한 횡스크롤 액션 게임 테일즈 오브 켄즈라 자우. 이 게임은 아프리카 반투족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은 작품으로 해와 달 가면을 이용해서 우주의 힘을 휘두르며 사악한 정령들을 해치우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위험에 빠진 아버지를 구출해 나가는 자우의 여정 속에서 느끼는 바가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저는 횡스크롤 액션 게임의 진가는 스위치로 플레이할 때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인지 얘도 스위치 플랫폼 또한 출시가 되네요. 오늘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 파트너 프리뷰 영상에서 오픈된 게임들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굵직굵직한 게임들의 출시일은 아직 좀 남았기 때문에 발매 전에 한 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열심히 올리니까 조회수도 그렇고 구독자도 그렇고 쭉쭉 늘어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바가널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